아, 오늘 이 뒤에 보이신지 모르겠지만, 아, 이렇게 비트가 많이 있습니다. 이게 어마어마한 양입니다. 사실 이 많은 양을 다 오늘 일단 이 원래 여기가 비트밭인데 여기서 버리고, 아, 제가 농사를 열심히 짓긴 지은 것 같은데 어쨌든 잘 팔지도 못하고, 또 올해 그 비트 값이 너무 안 좋았습니다. 안 좋아서 아, 제가 오늘 뭐라 그럴까요? 아, 참회의 시간? 음, 내 제 스스로 뭐 이렇게 마케팅 능력도 안 되고, 그 다음에 뭐 농사도 뭐 그렇게 잘 짓는 것 같아요. 초보 농부라는 핑계도 될 수 있지만 그래도 이거는 해도 해도 너무 그 어쨌든 이렇게 버릴 수밖에 없는 상황, 상황입니다. 그래서 오늘 그 참회의 마음으로 아, 이렇게, 어, 이렇게 양파랑 청양고추, 그 다음에 이렇게 마늘, 마늘을 갖고 와서 사실은 여기서 소주 한잔 하면서, 어, 지난 이 고생했던 이 농사하면서 고생했던 생각을 되돌리면서 참회를 하려고 했는데, 아, 이제 이따 운전을 해야 되니까 어쩔 수 없이 이걸로 이제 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. 이거 뭐 먹방도 아닌데 어떻게 보면 먹방이 되어버렸네요. 아무튼 그렇다고 뭐 먹방처럼 뭐 막 그렇게 먹는 데 중심을 두는 게 아니고 참회하는 데 중심을 두는 거기 때문에 잘 봐주시길 바랍니다. 음. 아, 이거 다 이거 진짜 이거 이거 일일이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거 일일이 이렇게 자르고 이렇게 자르고 뽑고 그 다음에 저런 박스에서 포장하고 이제 그렇게 했었는데, 아, 이거 일일이 사람 한 사람 한 사람 손이 다 들어가 있는 겁니다. 그런데 어쨌든 못했기 때문에 어쨌든 마케팅 능력이 됐든 농사를 못했든 못한 건 못한 거니까 참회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제일 쉬운 것부터 양파부터 하겠습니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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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 날씨 이렇게 좋은데 여기, 여기, 여기까지 오네요. 지금 여기가 야리네. 아, 아, 아유, 아우, 이 먹방 하시는 분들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네요. 자기가 좋아하는 것도 많이 먹으면 싫을 텐데. 아, 아, 아. 처음에 씨앗을 사서 어, 보판에 거기 하나씩 하나씩 넣고, 그 다음에 그거를 일일이 어, 모종을 키워서 그 다음 이런 밭에 옮겨 심습니다. 옮겨 심고, 또 작년 여름은 정말 물이, 한마디로 비가 안 왔잖아요. 비가 안 와서 그, 그 물 여기서 돌리려고 그렇게 고생을 했는데, 에이, 그게 다 이렇게 돼버렸네. 그리고 나서 키우는 과정에서도 오, 상당히 애로사항이 많았습니다. 아니요. 아, 아우, 고생한 기억만 나네요. 음. 이 비트 농사 만약에 예를 들어 천 평을 한다 그래도 와, 몇 사람이 손이 가는지 모르겠습니다. 어. 아, 음, 참여를 해야 내년 농사 때는 그래도 음, 좀 더 홍보도 열심히 하고, 또 이런 과정들을 또 쭉 또 뭐라 그럴까, 이렇게 사람이 그런 거 있잖아요. 이게 농사를 하는 거는 힘든다는 거를 많이들 아시는데, 이거를 그 과정들은 잘 모르는 경우가 많죠. 근데 이건 또 열심히 해도 또 되는 게 아닙니다. 이게 열심히 해도 자연이 또 한번 휙 또 한번 화를 내시면 그냥 이렇게 되고, 이런 거는 진짜 열심히 농사를 해서 잘 키웠는데 판매를 못해서, 마케팅 실력이 없어서 또 이렇게 되고 합니다. 아이씨, 아휴, 많이 못 먹겠네. 그래도 참여를 해야 나중에 또 발전을 하겠죠. 뭐가 문제일까? 예, 뭐 농사도 어떻게 보면 사업입니다. 사업. 사업인데 항상 이런 시간을 가져야 이렇게 좀 발전되지 않을까. 뭐, 아, 그리고 참 이거를 하시는데 사실 이렇게 보시면 어, 이거 다 어떻게 했어 막 이렇게 하시겠지만, 사실 농촌에 엄청나게 많이 이렇게 농산물을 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러니까 뭐 비일비재합니다, 사실. 뭐 가끔 티비에 뭐 밭을 갈아엎네 뭐 하네 뭐 이런 것들도 많이 있겠지만, 사실 뭐 그거 나도 뭐 보조금 나온다 뭐 한다 뭐 이런 얘기들도 있고, 뭐 나와봤자 얼마 되겠습니까? 농사에 한 거 비하면. 단지 정부는 그런 것 같습니다. 농사 망하지만 말게 해주는 것 같아요. 망하지 만다는, 결국은 나중에 망하죠. 빚더미에 떠안게 돼 있고. 그러니까 어떻게 어떻게든 간헐적으로라도 살아남게끔 그렇게 보조금 나오고 뭐하고, 저는 사실 그런 거 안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뭐 가격이 예를 들어서 폭등한다고 하면 적정선이라는 거를 보장해주면 좋겠지만 그거는 못 해준다고 하고, 폭등한다고 하면 그냥 중국에서 수입을 정부에서 해버려요.
그건 어쨌든 소비자 물가를 생각해야 된다는 이유겠죠. 그래서 우리는 뭐 지금은 그냥 정부를 믿을 수는 없고요. 농림부를 믿을 수도 없고. 하지만 이렇게라도 저는 좀 알리고 싶고, 예, 이런 고생을 해도 저 같은 뭐 청년 농부라 그럴까요? 이런 분들도 어, 이렇게, 이렇게 됩니다. 이렇게. 왜? 원래 이 레드비트 값이 폭락을 했거든요. 아무리 뭐 잘 팔려고 해도 어려움이 많죠. 뭐 그, 그 와중에 뛰어난 사람들도 있겠죠. 뭐 저는 이제 그러지 못하니까. 그래서 참여를 하는 겁니다. 아, 다음은 마늘로 가겠습니다. 마늘. 아, 된장이라도 갖고 올까, 쌈장이라도 갖고 올까 하다가 그러면 또 참외하는 느낌도 안 들고, 이렇게 마늘. 아, 아이씨, 잘할걸. 어우, 아, 세다 이거. 아, 아. 아. 저는 먹방이 아니고 참외하는 거니까. 아우, 아우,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. 이 정도면 참외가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세 가지 가져왔으니까 청양고추도 해야죠. 아이씨, 보기만 해도 무섭다. 씨. 아, 고기랑 먹는 것도 아니고, 뭐 해장국이랑 먹는 것도 아니고, 쌈장도 없고. 아유, 다행히 안 매운 거, 안 매운 거 골랐습니다. 아, 이러면 참외가 안 되죠. 참외를 하는 마당인데, 농사를 잘 지어도 못 팔았으면 참외를 하는 거고, 농사를 못 지어도 참외를 하는 거니까. 아, 이것도 뭐 가볍네요, 이거. 음.
여기 약간 더 세긴 세네요. 음. 어쨌든 농사라는 게 음, 자기 뜻대로 안 되는 것 중에 하나긴 합니다. 보니까. 그러니까 열심히 연구하고 또 노력해서 소비자들이 정말 좋아하실 만한 그런 거. 그리고 또 저는 그런 생각도 들어요. 이렇게 솔직하게 이런 모습을 보여야 되지 않을까. 매일 뭐, 음, 무슨 저기 뭐 이렇게 농산물 들고 사진 찍고 뭐 웃, 웃는 모습 보이고, 아, 그거는 너무 아닌 것 같아요. 아, 그게 나쁘다는 건 아니고 너무 그런 식으로만 보여주면 귀농하시려는 분들이 더 많지 않으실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. 아, 이건 조금 있네요. 음, 이래야지 참외를 할 수 있어요. 아, 네. 하늘도 참 음, 좋고. 아, 아무튼 뭐 열심히 산다 해서 잘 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또 한번 내년에 도전해 볼랍니다. 열심히 해서 좋은 농산물을 만들고, 그리고 음, 정말 제가 추구하는 옛날 맛 나는 그런 농산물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될 때까지 해야죠 뭐. 음. 와. 어우. 아, 지금까지 음, 비트농사 망했다, 그리고 참외한다, 이런 영상을 한번 찍어봤습니다. 저도 이 영상은 가끔 보면서 다시 한번